자, 안녕하세요. 유건입니다. 여러분, 지금 시장에서 가장 올라가고 있는 섹터가 어딘지 아시나요? 물론 모든 종목들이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출러다 싶은 건 레이어 원, 그리고 메타버스, 그리고 거래소 쪽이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세럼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 속해 있죠? 솔라나랑 엮여있기 때문에 이 레이어 원의 영향도 받고 거래소는 직접적인 사업으로 엮여있다 보니까 이 두 가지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원 플러스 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어떤 부분 볼 수 있는지 세럼 하나씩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카톡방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카톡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현재 천삼백 분 넘게 입장하신 무료 카톡방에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카톡방에서는 간밤에 나온 시황과 주요 기사들을 바로 전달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의 물린 코인 진단부터 단타 추천 역시 드리면서 여러분들 힘든 시장 이겨나가실 수 있도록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내역들을 보시면은 일월 달에 최근에 가장 최근에 있었던 게 플로우죠. 근데 이 이후에도 앵커가 있었고요, 웨이브가 있었고, 지금 여러분들께서 바로바로 보실 수 있는 날짜 보이시죠? 일월 십육일 날 성공시킨 질리카가 있었습니다. 질리카 같은 경우에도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인증을 해주셨는데, 보시면 작게는 십 퍼센트 정도, 이십 퍼센트 정도, 많게는 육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이상의 이런 수익도 나왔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죠. 하루만 빨리 저를 만나셨어도 여러분들 충분히 이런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끝일까요? 아닙니다. 제가 최근에 가상자산 컨퍼런스를 다녀왔는데 여기에 어떤 인물들이 있었냐면 바이낸스의 아시아 총괄 헤드와 전 국민의힘 대표인 이준석 씨가 참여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주요 인사들이 이곳에 있었던 만큼 주요 정보들을 공유할 수가 있었고 다음 코인에 대한 확신을 얻어올 수 있었습니다. 그 내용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보고 온 내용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블룸버그의 애널리스트는 시장의 기준이라고 볼 수 있는 비트코인, 이 코인이 현재 이천십팔 년의 바닥과 유사한 상황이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반등의 기대감을 높여주는 모습이 확인이 되고 있죠. 그런데 여기에서 나오는 내용이 이 거시 상황은 좀 덜 우호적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것만 봤을 땐 약간 불안하죠. 근데 이제 여러분들께서 정확히 아셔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 이 결국에 이 거시 경제 역시도 금리로 결정이 되는 것인데, 금리가 올라가면 매파적, 횡보하거나 떨어지면 비둘기파적이잖아요. 근데 지금의 상황 같은 경우에는 올라가는 거에 끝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당장 삼월달, 다다음 달만 하더라도 금리의 고점이 찍힐 것으로 보여지고 있죠. 그리고 매파적인 발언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지만은 시카고 선물거래소 페드워치에 따르면 이월달 금리 인상의 가능성은 오 비피가 구십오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면서 완벽하게 방향, 속도 조절도 잡혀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전에 연준 인사들은 발언 내역들을 보면 전부 매파적이었거든요. 근데 비둘기파적인 이 인사들의 발언이 하나씩 하나씩 끼어들기 시작했습니다. 기조가 달라졌다라고 볼 수 있죠. 그러면 조금은 매파적인 기조가 조금 이어질 수 있다라고 하더라도 저점 찍고 반등 제대로 시작할 수가 있다라는 거고, 약간의 출렁임은 있을 수 있어도 이전의 바닥까지는 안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그럼 지금 위치에서 변동성 주면서 위를 향해서 상승을 꾸준하게 시도를 한다면 어떨까요? 우리는 예전보다 훨씬 편하게 볼 수 있고 시장이 원하는 금리의 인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반등, 반등, 반등 먹을 수 있는 겁니다. 예전이 하락 이후의 횡보였다면 이제는 반대가 된 거죠. 상승 이후의 횡보, 상승 이후의 횡보, 이 모습을 기대할 수가 있, 있으니까. 그럼 여러분들은 이런 상황에서 전략만 잘 잡으시면 이천십팔 년의 상황 그대로 연결시킬 수 있는 것이고, 이러한 부분이 우리가 보고 있는 레이어 원과 거래소 쪽에 가장 큰 수혜를 줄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아, 세럼 같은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최대 수혜 코인 중에 하나로 떠오르겠구나, 이렇게 연결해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시간이 조금 필요할 수 있다라고 하더라도 지금부터 전략만 잘 짜면은 단타하기도 너무 좋고 장기 투자하기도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목표 가격을 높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것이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순간부터도 카톡을 통해 현재 거시 경제 상황부터 시작을 해서 이를 바탕으로 하는 전략들, 그리고 타점 어떻게 잡아야 될지 카톡을 통해서 안내드릴 예정이고요. 자, 이거 보면서 저랑 같이 좋은 결과 만들었다, 도움되었다라고 하신다면 잊지만 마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 보시고 숫자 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제가 일월 십팔일 수요일에 카바 천삼백사십 원에 천사백칠십오 원까지 보자고 오후 다섯 시 십삼 분에 여러분들께 오늘의 코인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며 지금만 하더라도 이천 원 이상에서 횡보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처음 목표로 했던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최소한 만들어 가실 수 있으셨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이게 가능한 이유는 제가 이전 영상을 통해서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악재 나왔는데 걱정할 필요 없고 그 다음 스텝 있으니까 준비하자. 그리고 아직 확정된 건 아니지만 지금 준비되어 있는 내용이 한 가지 있는데 요거 제가 안내 드리겠다. 자, 그렇게 되고 나서 어떻게 됐죠? 정확하게 제가 신호드리고 급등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통해서 먼저 말씀드리고, 그리고 실질적인 움직임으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낸 아주 좋은 내용이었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이것 다음으로도 제가 준비하고 있는 것 있으니까 여러분 이번에 카바처럼 단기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칠 문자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문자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요즘 시장이 상승하다 보니까 코인 시장에서 어떤 걸 잡아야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지 많이 헷갈리실 겁니다. 그런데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이런 시장일수록 올라갈 수 있는 코인을 잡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저희는 이 십이월 달부터 지금 이 순간까지 좋은 결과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당장 최근에 일월 십육일만 하더라도 질리카를 통해서 작게는 십 퍼센트, 많게는 그 이상의 수익을 뽑아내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현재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다음으로도 제가 최근에 이천이십삼 년 가상자산 컨퍼런스에 참여를 해서 이곳에서 정보를 고려한 다음에 확실한 확신을 제가 얻은 만큼 제가 본 다음 종목 카톡을 통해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 카톡방에 참여하셔서 다음 종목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문자 카톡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